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 마스크를 쓰셨으니까 어디 좀 불편하시진 않으시죠?
네네네, 괜찮아요.
아, 예. 그, 여긴 청평암인데요.
네.
명호 구암 큰 스님하고 인연은 어떻게 되세요?
큰 스님하고 인연은 봉정서부터 인연이에요.
설악산 봉정암.
네네, 봉정. 그
그러면 그때면은 몇 년 전인가요?
제가 사십 대 초반이었으니까요.
사십.
하여튼 사십 년은 좀 안 되고 한 삼십 년은 넘었어요.
예.
네네.
그럼 처음에 봉정암 가서 배웠나요?
네, 봉정암 가서 뵙고 또 이제 저기 내려오셔서 또 낙산사 계실 때도 뵙고 오세암도 고 저거 그리고 이제 여기 오셔갖고 계속.
음, 오세암.
음.
야, 그러면 봉정암에 계실 때 스님께서는 한참 젊으실 때네요, 그죠?
그렇죠. 그, 아유, 그러냐.
날라다니실 때.
그때는 엄청 젊으셨죠.
예.
예, 그때는 뭐 그 오세암에서 올라가는 그 깔딱고개도 우리 스님은 그냥 뭐 가시고 우리가 이제 봉정 가서 저희가 이제 봉정 가서 기도하면은 이렇게 그 탑에 올라가 이제 아침 공양하고 탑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있으면 스님이 차 타갖고 올라오셔요.
그때 얘기 좀, 좀 해주시겠어요? 예. 예. 어,
그래갖고 그 비행장 비행기 내리는데 거기 앉아서 차 마시고 그게 저는 그렇게 추억에 남아요.
예, 비행장, 예. 어, 아하,
그때 그게 너무 좋았어요, 저는. 그 차 타갖고 올라오셔갖고 기도하는 사람들 차 한 잔씩 주시고 여기서나 거기서나 그렇게 우리 스님은 보살들한테 그 차 주시는 걸 좋아하셨어요.
예. 음, 음, 예, 예.
그래갖고 기도하고 있으면 네.
정이, 많, 정이 많으시고, 예. 그러시면 보살님께서는 우리 큰 스님하고 거의 일생을 같이 하시는 거네요?
<laughs> 그렇다고 봐도 되죠. 젊었을 때서부터. 그러니까 지금도 스님하고는 그 얘기해요.
야,
참 우리가 젊었을 때 봉정은 날라다녔는데 이렇게 이제 가기가 힘든 데가 됐다고.
야, 그럼 그때, 그때 봉정암은 어디서부터 걸어갔나요? 백, 백담, 그때도 백담사까지 차가 있었나요?
아니에요. 중, 예.
없었죠.
그 버스를 타, 이제 밑에서 용대리에서 버스를 타면 중간에 갖다 내려놔요. 버스가.
백담사까지는 안 가고, 예, 예, 예.
네네네. 백담사까지 안 갔어요. 그럼 이제 거기서부터 걸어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갖고 이제 봉정까지.
그러면 굉장한 거리인데, 그죠?
네.
그럼 가시면 일 박 이 일로 이렇게 기도하고 오셨, 이 박 삼 일.
보통 주에는 이 박 삼 일, 예, 이 박 삼 일 갔어요.
어, 그럼 일 년에 몇 번이나 가셨어요?
일 년에 뭐 많이 갈 땐 세 번도 갔고 두 번도 갔고, 아, 봄, 가을은 꼭 갔으니까.
어, 이야.
네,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내려오셔서 낙산사에도 계셨었고,
네, 낙산사도 계셨고 또 거기 저, 저 오세암 거기 뭐 토굴에도 좀 가서 계셨고 낙, 저 봉정사 내려오셔가지고 그리고 이제 여기 오시 여기 오시는데 몰랐는데 스님이 한번 저희 집에 오셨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예. 아니, 여기 오신 줄 몰랐었다고요?
예, 처음엔 몰랐어요. 근데 스님이 저희 집에 오셨더라고요.
어,
여기 내려오셨다고.
예, 어,
예, 그래서 그 왔더니 그때는 뭐 요 컨테이너만 하나 놓고 부처님만 한번 모시고 그냥 계시더라고요, 혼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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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저기, 젊으셨을 때부터 큰 스님 뵙고, 지금 뵙고 그러면 굉장히 흡족하시겠어요, 마음이. <laughs>
흡족한 것도 흡족한 건데요. 우리 스님은요, 그게 있어요.
예.
지금이나 그때나 변한 게 하나도 없으셔요. 그대로셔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그거예요. 스님들이 이렇게 연세도 드시고 이러면 자기 그 위상 세우려고 막 그러시잖아요. 근데 우리 스님은 그게 없으셔요. 지금이나 그때나 똑같으시, 한결같으셔요. 예. 베푸는 거 좋아하시고. 예.
그러니까 그 베푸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 스- 스님께서는 뭐, 있는 거 없는 거 그냥 사람 만나면 그냥, 그냥 퍼주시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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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가지고 참 원래 그게 <laughs> 스님 매력이고 그렇게 사시는 게 당연한데 <laughs> 우리가 볼 때는 어떤데 아 스님 좀 그만하세요.
매력이에요. 예.
그래도 그 스님은 그걸 안 되셔요. 예.
예. 그러니까.
그냥 자기 주머니 있으면 다 베풀어야 되고.
그리고 아까도 이, 아까도 아직 봄이 안 왔는데 저기 이제 뭐야, 방생하는 데서도 그, 음, 저기 계곡에서 뭐 바위돌 날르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니 보살님들 오시면은 손도 좀 잡아주시고 해야 되는데 찬물에 그냥 바위돌 쌓고 뭐 장작 패시고 <laughs> 뭐라고 그래야 돼요?
네, 네. <laughs> 그러니까 누가 보시면 큰 스님 아니신 것 같아요.
일하는 사람인지. <laughs>
그냥 어 이제 <laughs> 그렇게 변화해.
그죠? 아이고,
근데 봉정 계실 때도 그랬어요. 그렇게 변함이 없으셔요, 지금이나 그때나.
아, 아이고, 예, 그러시구나.
네, 네.
예. 좋은 말씀 그냥 제가 얼떨결에 스님에 대한 역사를 그냥 한눈에 쫙. <laughs>
예.
아유, 고맙습니다. 이렇게 변함없이 스님을 음, 옆에서 이렇게 많이 좀. 근데 사실은 여기 오시는 분들이 더 행복한 거죠, 뭐.
아, 그럼요.
그죠? 네, 한번 왔다 가시면.
제가 항상, 저 항상 제가 지금 큰 스님이나 작은 스님한테 제가 항상 하는 얘기, 여기 와서 하는 얘기가 제가 다음 생에도 갈 데가 있다는 거.
<laughs>
지금 내가 이 생에서 너무 이 인연을 잘 지어놔서 내가 다음 생에 내가 또 태어나도 또 올 수 있는 데가 생겼다는 거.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이고, <laughs>
솔직히 좀 그게 너무 감사해요.
예, 복 받으셨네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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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복 받은 거예요. <laughs> 너무 감사해요, 그게.
예. 그 보살님 그럼 법명은 어떻게 되시나요?
저 관음정이에요.
예, 관음, 관음정.
네, 관음정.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이고, 근데
예, 고맙습니다.
방송에 나가는 건 아니죠?
당연히 나가지요.
아.
고맙.
<laughs>